필리핀에서 검거된 한국인 범죄자들이 국제 화물선을 통해 부산항으로 호송될 예정입니다.
경찰청은 오만 팔천 톤에 달하는 벌크선 프론티어 타이탄호를 호송 선박으로 지정했습니다.
필리핀발 범죄자 호송선 프론티어 타이탄호의 모든 보안 및 관제 업무를 우리 팀이 전담하기로 했다. 세팅 준비.
주무! 난 인권 이런 거 모른다. 여기 씨씨티비도 없다. 그러니까 제발 괜히 개기지 말고 조용히 좀 가자.
여기 한국 가고 싶은 생각 있어? 신호 끊겼습니다.
배 타기 전부터 기름칠한 것 같아요.
그냥 조용히 한국으로 가라. 원래대로. 인간답게 살라고 튀는 거잖아.
입에 내가 가지기.